둘러보고 이리 둘러보고 저리 둘러보고. 안녕하십니까, 달려라 코레일입니다. 자, 오늘 드디어 엄청난 지연의 끝에 드디어 수인선 삼 단계 구간, 구간이 드디어 개통했습니다. 분당선과 직결이 됐는데요. 지금 저 지금 어천역에 나와 있습니다. 어천역은요, 경기도 화성시 매송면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어천역은 나중에 이천이십오 년 정도쯤에 케이티엑스 열차가 이 어천역에도 정차한다고 합니다. 자, 한번 들어가 볼까요? 들어오면 여기가 대합실입니다. 승차권 자동 발매기 있고요. 화장실, 역무실, 고객지원실이 있습니다. 자, 개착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전, 저는 청소년입니다. 이쪽 방면으로 가시면 오목천, 수원, 수서, 선릉, 왕십리 방면으로 가실 수 있고요. 이쪽으로 가시면 야목, 초지, 안산, 소래포구, 원인재, 인천 방면으로 가실 수 있습니다. 이, 이 역 노선은 수인 분당선입니다. 수인 분당선, 수인선과 분당선과 직결되면서 만들어진 노선입니다. 자, 승강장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바로 야목, 한대앞, 초지, 안산 방면으로 가도, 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저는 사, 사오, 저는 안산이나 초지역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이 열차, 이 노선은 한대앞역부터 오이도역까지는 사 호선 선로와 같이 사용하기, 같이 사용하기 때문에 한대앞역에서 정왕역까지는 계단 이용 없이 바로 제자리 환승이 가능합니다. 계단으로 안, 내려가지 않으셔도 됩니다. 혹시나 반대 방면으로 가시는 손님은 계단을 이용하면 좋겠, 이용해야겠죠. 아니면 에스컬레이터가 있으면 에스컬레이터. 어천역은 일 번 출구만 있는 것 같군요. 인천행 열차는 전역인 오목천역에 접근하고 있습니다. 자,
어, 뭐 하신가?
선로 아주 잘 보이죠?
어, 저기 먹었지. 아, 지금 여천역에서 올라와 있어. 어. 아니, 그냥 경케지 가는 거야, 인천 쪽으로. 어. 한 이십 명 정도 있구만, 지금 한 이십 명 정도 있어.
이렇게 해서 어천역, 어, 어, 아, 어천역 소, 아, 어천역 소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십 명 정도 지금 차 기다리고 있어.
이상으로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 영상은 유튜브와 인스타그램에 둘, 둘 다 올릴 예정임, 둘 다 올릴 건데요. 구-, 유튜브에서 보시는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인스타그램에서 보시는 분들은 좋아요와 팔로우 많이 많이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